뭐지? 올 사람이 없는데? 멘트 송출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티박사TV의 꾹입니다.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우리 집을 지켜주는 캡스홈 도어가드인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디자인의 CCTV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구성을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, 지금 이 가운데 보시게 되면 이게 저희 선명하게 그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FHD 카메라가 있고, 그리고 작은 움직임도 이제 잘 관찰할 수 있게 움직임 감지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위급 상황 시 요 SOS 비상벨 버튼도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문 앞에 부착이 되는 안전 팔각형 ADT캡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설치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. 지금 저희가 설치하는 건 아니지만 기사분이 직접 출동을 해서 집에 와이파이만 있으시게 되면 이렇게 문 앞에 거치 형식으로 간단한 설치로 이루어지고 있는 캡스홈 도어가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캡스홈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실시간 영상도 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저장되어 있던 영상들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제가 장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이 FHD급 카메라로 저희가 이제 실시간 영상이나 또는 녹화되어 있는 영상 요거를 선명하게 식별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SOS 비상벨 버튼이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위급 상황 시 또는 그리고 가장 내게 필요한 부분이 있었을 때, 그리고 아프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밑에 써있는 글씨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위급 상황 시 3초만 길게 누르시게 되면 저희가 24시간 동안 그 대기하고 있는 출동 대원분들이 신속하게 달려와 줌으로써 빠르게 좀 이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 또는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우선은 이제 배회자 감지 그리고 양방향 대화 기능이 있습니다. 근데 배회자 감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임이 1차적으로 발생했을 때는 제 휴대폰으로 알림이 우선 한번 알림이 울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도 이제 같이 움직임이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이 됐을 때에는 녹화까지 같이 되면서 이제 그 촬영을 이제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양방향 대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움직임이 발생했을 때 내 휴대폰 캡스 홈 그 어플에서 그 양방향 대화 기능으로 이제 누구세요라고 이제 외칠 수도 있는 그런 부분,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경우도 사례가 발생이 됐었습니다.
네, 이것만으로도 기능들이 너무 좋은데요. 추가적으로 또 혜택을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이제 화재 발생 시 화재보험이 이제 적용이 되는데요. 이웃, 저희가 총 한도는 1억입니다. 이웃집 5천, 그리고 우리 집 5천 한도 내에서 보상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도난 시 1,000만원 한도 내에서 보상이 되고, 세 번째로는 파손 시에는 500만원 한도 내에서 보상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쯤 되면 모두가 궁금해 하시는 게 바로 가격이잖아요. 우선은 도어가드 같은 경우에는 월 이용료가 18,750원, 거기에 SK텔레콤 휴대폰을 이용하시는 고객 한해서는 20%를 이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금제에 따라 최대 5,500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 실제 월 이용료는 최대 9,500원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커피 두 잔 값도 안 나와요. 그쵸? 그리고 이거를 나눠보면은 하루에 한 300원 정도에 우리 집을 이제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상품이 바로 캡스홈 도어가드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캡스홈 도어가드 상품을 이제 알아봤는데요. 자, 어떠신가요? 괜찮다고요? 네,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티박사TV의 꾹이었습니다. 안녕!